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 구월 삼십일. 어, 매월 말에는 기도문에 대해서 하는 거죠. 오늘은요, 아내의 행복을 위한 기도예요. 모든 남편들이 이 기도문을 따라서 꼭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좋겠습니다. 아내를 위한 기도문은 이 기도는 죽지 않는다, 이 책 이백사십팔 페이지에서 이백오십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조금은 나와 있지만 제가 전문을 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 세상의 모든, 특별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아내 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책이 있으신 분은 같이 펴서 읽어보면 더 좋겠어요. 기도는 죽지 않는다. 이백사십팔 페이지부터 제가 이 기도문 여러 개 쓰면서 이 기도문, 아내의 행복을 위한 기도문이 정말 제일 잘 써졌어요. <laughs> 이렇게 남편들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심정으로 일 단계 찬양과 감사로 시작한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음, 여자, 여자를 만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여자를 제게 아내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내는 주님이 제게 베푸신 놀라운 은총입니다. 아내와 함께 사는 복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내를 얻는 자는 여호와께 은총을 얻는 자다. 이렇게 잠언 구절에도 있습니다. 아내를 얻으신 분들은 주님을 찬양하시고 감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내를 위해서 뭘 기도할까 할 때는 첫 번째, 감사해야 되겠다. 그래서 감사의 기도를 하는 거죠. 이 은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자를 지으셨다니, 그 여자를 아내로 만드셨다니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랍습니다. 이렇게 찬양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한다. 두 번째, 물, 묶고 풀며 기도한다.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제 잘못을 회개합니다. 아내를 제때 돕지 못한 게으름을 회개합니다. 푸는 기도, 자, 자기 자신을 푸는 거예요. 회개하면서. 아내의 눈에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게 한 죄를 회개합니다. 눈물을 한 번도 아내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하겠다라고 결심하신 남편들은 훌륭하지만 아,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울어보지 못, 울어, 울, 울 일이 없었던 아내, 아내 눈물에서, 눈에서 눈물을 한 번도 흐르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십, 삼십 년 되신 결혼한 그런 분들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회개하셔야 됩니다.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서 결혼했지 아내 눈에서 눈물을 흐르게 하려고 결혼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회개하시면 돼요. 이렇게. 주님, 저를 용서해 주소서. 그럼 주님 용서해 주십니다. 아내에게도 사과하기 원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나를 풀었다면 하나님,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풀 수가 있죠. 그 용서죠.
아내에게도 사과하기 원합니다. 제게 용기와 기회를 주옵소서. 아내를 묶고 있는 모든 불안의 영을 대적한다. 이제 사단을 이제 묶는 거예요. 자, 사람과 관계에서 풀었다면, 나를 풀고 관계를 풀었다면, 어, 특별히 아내에게 폭력을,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행했다면 깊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아내에게도 꼭 미안하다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래야지 사단이 나를 묶, 묶고 우리 관계를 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면 없어지니까 묶을 수가 없어요. 사단에게 그런 권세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 회개하시는 게 정말 최고의 복입니다. 그리고 사단을 이제 강하고 담대하게 대적할 수가 있어요. 아내를 묶고 있는 모든 불안의 영을 대적한다. 떠나가라. 아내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모든 거짓의 영을 대적한다. 잠잠하고 떠나가라. 이렇게 아내가 불안해하고 걱정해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것, 그거에 대해서 대적해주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단을 묶어버리는 거, 아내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도록. 삼 단, 삼 단계 소망의 그림을 그리며 계속한다. 매일 가, 자, 자, 소망의 그림을 그려봅시다. 매일 가족을 향해 환하게 웃는 아내의 미소를 그립니다. 늘 웃는 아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수고한 일에 열매를 거두는 모습을 그립니다. 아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열매가 되도록 자녀 양육하고 남편과의 관계 안에서 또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또 일을 직장 안에서 집안일, 이 모든 것이 열매가 되도록 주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아내를 제 눈으로 항상 보게 하소서. 여러분 목표를 삼으세요. 늘 웃고 행복해하는 아내를 보는 것, 그것이 나의 <laughs> 결혼 생활의 목표다. 이렇게. 자, 이런 행복한 아내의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어, 이 모습을 늘 아내에게서 보게 해주시옵소서. 자, 이렇게 사 단계. <clears throat> 성령을 의지하며 <clears throat> 간절히 구한다. 주님이 아내에게 이슬같이 되소서. 이거 말씀을 제가 이렇게 옮겼는데 너무너무 좋은 구절이어서 기도로 옮겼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주님이 아내에게 이슬같이 내리소서. 아내가 백합꽃같이 피게 하소서. 아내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소서. 그 사랑 안에서 아내가 뿌리를 박게 하소서. 주님이 아내의 힘과 지혜와 능력이 되소서. 선한 영향력이 아내로부터 흐르게 하소서. 아내의 아름다움이 제 빛깔을 드러내고 아내에게 주신 향기가 퍼지게 하소서.
주님이 아내에게 성령으로 기름을 부으소서. 아내의 그늘에 거주하는 자가 주님의 은총을 받게 하소서. 그들이 곡식같이 풍성하고 포도나무같이 꽃이 피게 하소서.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와 같게 하소서. 아내의 섬김과 기도로 말미암아 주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많게 하소서. 그리하여 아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게 하소서. 너무 아름답죠? 자, 오 단계 축복하며 믿음으로 선포한다. 하나님은 아내에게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아내를 지키시기 원합니다. 아내에게 주님의 얼굴에 빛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아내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아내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내 아내는 아침빛같이 뚜렷한 여자입니다. 또 이건 말씀을 따왔어요. 아가서 말씀이네요. 내 아내는 달같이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네? 어, 방금 나갔다 왔는데 낮달이 <laughs> 떴더라고요. <laughs> 달같이 아름답고 해처럼 빛나는 그런 아내. 내 아내는 해같이 맑은 여자입니다. 내 아내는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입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아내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문이 아름답죠. <laughs> 제가 아름다운 제 마음에 너무너무 좋은 그런 성경 구절을 다 뽑아가지고 기도로 옮겼어요. 이 세상에 정말 아름다운 존재가 저는 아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아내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내들은 스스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이 도움으로 행복해집니다. 아주 사소한 것, 고맙다는 말 한마디, 어, 또 수고한다는 말 한마디, 이런 것으로도 또 아이들이 엄마가 제일 예뻐 이런 말, 어, 엄마랑 평생 살 거야 뭐 이런 말이 <laughs> 아내를 행복하게 합니다. 네, 그 자녀들로부터 오는 행복도 많지만 가장 큰 행복은 배우자로부터 오는 거죠. 남편으로부터. 남편이 아내를 좀 세심하게, 아무리 공감 능력이 떨어지더라도 좀 어, 애를 쓰면서 공감해 주려고 애를 쓰고 이해하려고 애를 쓰면서 어떻게 하면 아내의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게 될까? 어떻게 하면 아내가 행복한 웃음을 날마다 웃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 기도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도라는 것은 언제 응답이 빠르냐면요, 비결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문을 따라서 내 마음에 있는 것, 소원하는 모든 것을 기도를 하고, 이 기도가 빨리 응답되려면 실제 생활에서 내가 할 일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하고 안아주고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기도가 빨리 응답이 돼요. 아내를 웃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또 행동으로 말로 아내를 웃게 하면 기도가 금방 응답되잖아요. 오늘도 어, 느헤미야서를 묵상했는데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성벽이 허물어졌다는, 포로 생활하면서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퍼하면서 결국은 그 성벽을 세우기 위해서 에르, 에르, 예루살렘으로 가잖아요. 성벽을 세우고 있는데 방해꾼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방해꾼들을 다 없애고 끝까지 성벽을 완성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렇게 성경에 적혀 있어요. 한편으로는 밤낮으로 수비를 했다는 거예요. 성벽을. 자, 기도만 한 게 아니에요. 성벽을 끝까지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착착착착 정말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얻게 하고 도와주셨죠. 그런데 또 자기 유대 민족이 스스로 방비를 한 거예요. 한 손에는 또 어, 막 그 재료를 해서 성을 지으면서 한 손에는 무기를 잡고 이렇게 기도도 빨리 응답되는 거, 성벽이 빨리 이렇게 완성되는 비결이 그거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이 지켜지고 하나님 은혜를 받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만 하면 안 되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딱 맞아서 응답이 돼서, 그래서 결국은 예루살렘 어, 이게 성벽, 느헤미가, 느헤미야가 한 일은요, 성벽을 보수하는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어, 남편의 역할은 아마 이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 가정의 벽을 세우듯이 이 벽을 딱 쌓는 거예요. 예, 허물어져 있을 땐 공격을 받게 되잖아요. 위험에 노출되고 가족이. 그래서 성벽을 어, 탁 튼튼하게 쌓아서 적으로부터 보호. 그래서 보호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들은 가정에 내가 보호자다, 성벽을 튼튼하게 쌓는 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것을 잘 쌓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말로 행동으로도 지켜야 된다, 실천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기도와 말이 또 행동이 함께 가면 금방 견고한 그런 가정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아내를 위한 기도를 어, 이 기도문을 따라서 하시거나 또는 그냥 어, 읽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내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 기도문 전, 전문을 아침 저녁으로 또 시간 날 때마다 또 아내를 위한 기도 시간마다 이렇게 그대로 읽어서 마음을 다해서 읽으면 또 그게 기도로 옮겨지겠죠. 그래서 하나님 그 마음을 보시고 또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내의 행복을 꼭 지켜주는 여러분 되세요. 그래서 아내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 서로 행복한 그런 십구월 마지막 날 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세이지꽃을 <laughs> 이렇게 화병에 꽂았어요. 화병이 아니고 이거는 사실 그냥 병인데 <laughs> 화병을 만들었어요. 너무 이뻐서 안 버리고. 이, 어, 이런 얘기, 속담이 있답니다. 어, 집안에 세이지가 있으면 그 집안에 병이 없다. 이런 얘기가 있대요. 그만큼 이게 이제 허브인데 약초 같아요. 아내는 이런 존재 같습니다. 세이지와 같은 존재. 아내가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있고 꽃을 피운다면 그 가정에는 병이 없, 우환이 없는, 불행이 없는. 그래서 여러분 아내를 이렇게 꽃처럼 세이지라고 생각하시면서 꼭 지켜주시고 늘 행복하게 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아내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